뭐라고요? 여기서 지내겠다고요?
어쩔 수 없잖아요.
그게 아니라 너무 갑자기라 당황해서 그렇지. 집에 빈 방도 없고요. 정 그러면 소파는 어떠세요?
오빠 아들 집인데 그래도 빈방 하나는 줘야죠.
빈 방이 없다니까. 아가씨는 여전히 제멋대로네요.
어쩔 수 없네. 언니 방에서 같이 지내는 수밖에.
아니, 제정신이에요?
그럼요. 어느 때보다 멀쩡해요.
아가씨, 아가씨, 내 말 좀 들어봐요. 아이고, 아침 식사가 너무 부실하네. 내가 요리 하나 해줄게요.
갑자기 요리를 해준다고요? 무슨 꿍꿍이죠?
자, 뜨끈뜨끈한 달걀 먹어요.
뭐야, 지금 나보고 굴러서 꺼지라는 건가? 저도 요리 하나 해드리죠.
애호박을 썰어서 소금을 뿌린다? 이건 또 무슨 요리죠?
내 얼굴이 호박 같다는 거야?
어쩌라고?
어쩔 시구리?
살벌하네. 어머니, 아무리 짜도 안 나와요.
젊은 애가 왜 이렇게 힘이 없어? 작은 것부터 아껴야 잘 사는 거야.
새 언니가 직접 짜서 써요. 힘도 훨씬 세 보이고만.
음식은 내가 다 준비했지. 너희들은 화투만 가져와. 오늘 제대로 놀아보게.
어머니, 다 했어요.
그 많은 걸 벌써 다 했어? 요리 맛 좀 볼까?
다 해서 얼마 들었는지 아세요? 삼만 팔천팔백 원이에요. 어머님이 작은 것부터 아껴야 잘 산다고 하셔서 어머니께 배운 대로 해봤어요. 정말 잘했죠? 칭찬은 사양할게요.
저기 있잖아. 전기가 갑자기 나가서.
나보다 너가 한 수 위다.
오늘도 된통당한 시어머니, 언제쯤 정신 차릴까요?